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들 때 여러분에게 힘을 주는 명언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온 힐의 성공은 절망과 좌절의 반복에서 온다라는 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경우든 성공을 거둘 때까지의 인생은 절망과 좌절의 반복에서 온다. 일시적인 패배에서 모든 것을 단념하기란 매우 간단한 일이며 더욱이 좌절에 그럴듯한 변명을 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다. 대부분의 사람이 일시적인 실패로 곧 소망을 포기하고 마는 것이다. 성공한 미국인에 드는 500명이 들려준 이야기의 공통점은 위대한 성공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패배의 투구를 벗은 시점에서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찾아온다라는 것이다. 실패는 마치 사기꾼처럼 교활하고 얕다. 성공이 가까이 왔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사기꾼에 현혹되지 않은 명민한 지혜다. 힘들 때 힘이 되는 명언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픔이란 누구든지 이겨낼 수 있는 일이다. 그런데 이 슬픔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은 늘 슬픔뿐이다. 세익스피어. 고난과 눈물이 나를 높은 예지로 이끌어 올렸다. 보석과 즐거움은 이것을 이루어주지 못했을 것이다. 페스탈로치. 고통에서 도피하지 말라. 고통의 밑바닥이 얼마나 감미로운가를 맛보라. 헤르만 헤세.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지만 그것을 잘 활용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비 리턴. 만약 시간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귀중한 것이라면 낭비된 시간은 당연히 최대의 낭비라고 할 수 있다. 벤자민 프랭클린. 만족함을 알고 있는 자는 진정한 부자이고 탐욕스러운 자는 진실로 가난한 자이다. 솔론. 웃음은 인간관계의 도로상에 있는 청신호이다. 이것은 암흑속을 안내하는 손이요 폭풍우 속에서 용기를 안겨주는 것이다. 더글라스 미돌. 가장 어려운 일 중 세 가지. 첫째는 명성을 얻는 것. 둘째는 생명 있는 동안 명성을 유지하는 것. 셋째는 죽은 뒤에도 명성을 보유하는 것. 하이든. 모험은 안정보다 더 위대하며 삶에는 아직도 개척해야 할 영토가 무궁무진하다. 알렌 코엔.
다른 인간을 증오하는 대가는 자신을 더 적게 사랑하는 것이다. 클리버. 삶을 두려워 말라. 삶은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믿어라. 그 믿음이 가치 있는 삶을 창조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로버트 H. 슐러. 천재라는 것은 참을성을 갖춘 위대한 소질에 불과하다. 비퐁. 대다수의 사람들 중에서 천재성은 존재한다. 그러나 천재는 대중과는 다른 길을 걷는다. 평범한 사람들이 중도에 단념해버리는 일을 천재들은 창조적인 사고력과 탐구욕을 무한히 펼쳐 기적을 낳는다. 그라시안. 쇳덩이는 사용하지 않으면 녹이 슬고 물은 썩거나 추위에 얼어붙듯이 재능도 사용하지 않으면 녹슬어버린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6일간 하루 10분씩 퍼팅 연습을 하는 쪽이 일주일간 한꺼번에 60분 연습하는 쪽보다 향상에서 빠르다. 레슬리 숀. 어떤 높은 곳도 사람이 도달하지 못할 것이 없다. 그러나 결의와 자신을 가지고 올라가지 않으면 안 된다. 안데르센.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